자, 저는 지금부터 48시간 동안 자판기 음식만 먹어볼 건데요. 과연 자판기 음식들로 48시간 동안 해결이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편의점에는 시리얼을 먹을 수 있는 자판기가 있어서 와봤습니다. 원하는 시리얼을 골라서 먹을 수 있는데 시리얼은 우유와 함께 먹어야 하기 때문에 우유를 직접 가져와서 결제를 해야 합니다. 가격은 3,400원입니다. 일이 바빠서 점심에 밥 먹을 시간이 없고 그렇다고 아침이라서 입맛도 없을 때 배는 채워야 하는 상황에 아침으로 가볍게 식사 대용으로 하기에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도시락을 파는 자판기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직장인들을 위한 공간 같았고 앞쪽에는 음식들을 판매하고 뒤쪽에는 디저트 같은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음식이라고 커버치기에는 제가 직접 결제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하다 보면 약 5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일반적인 식당에서도 주문 후 약 5분 후에는 음식들이 나오잖아요. 도대체 누굴 위한 음식 자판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8,000원이면 진짜로 저는 궁금해서 한 번을 먹어봐도 다시는 사 먹고 싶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맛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녁을 먹으러 라면 자판기가 있다는 곳으로 멀리서 왔지만 문을 닫았습니다. 그냥 쉬는 게 아니고 아예 철수를 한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풀 버전으로 좀 더 재밌게 감상이 가능하십니다.